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방공장 공장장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 장치의 화재안전 성립 및 기술기준 NFPC TC 2035죠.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구성 및 동작 원리, 중요한 부분이라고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참조하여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3조 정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준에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것은 성능 기준이라고 했고요. 자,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기술 기준, TC 기준입니다. 자, 용어의 정의 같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자, 1호부터 경계구역이란 중요한 부분이에요. 정의가. 경계구역이란 특정 소방대상물 중 소방시설에 설치되는 특정 소방대상물을 의미를 합니다. 화재 신호를 발신하고 그 신호를 수신 및 유효하게 제어할 수 있는 구역을 의미를 하더라. 제가 옆에 이렇게 자동화재 탐지 설비 구성도를 예시로 하나 그려놨어요. 자, 여러분들 머리 위에 보면은 감지기가 건물 규모상 어느 정도 된다고 하면 감지기들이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으면은 얘네가 화재가 발생되면은 감지해서 알려줄 거잖아요. 관계자가 근무하는 방재실에 있는 수신기로 신호를 보내주게 될 건데 이 적정한 범위가 필요할 겁니다. 너무 작아서도 안 되고 너무 커서도 관리가 어려울 거고요. 그래서 적정한 크기, 범위가 있을 건데 이 자동화 탐지 설비의 감지를 할 수 있는 범위를 경계구역, 그리고 이 적정한 범위가 뭐다? 화재 신호를 발신하고 감지해서 발신을 하면은 수신기에서 수신을 하고 얘를 경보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발생하겠죠. 이 적정한 범위를 우리가 경계구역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신기에 보면요, 이렇게 A구역, 뭐 1층, 2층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A구역, B구역, C구역 이렇게 해서 하나의 지구 표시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분을 이 지구 표시등이 하나의 경계구역을 의미를 합니다. 자, 감지기도 이렇게 전원선이 배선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 전원선이 한 바퀴 삥 돌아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게 되는데 보편적으로 이렇게 발신기의 단자대에 전원선들이 꽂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배선과 다시 돌아오는 배선이 있는데, 자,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오잖아요. 자, 이것을 한 개의 회로 또는 이거를 하나의 경계구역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 적정하게 화재 신호를 감지해서 발신하고 수신하고 제어할 수 있는 범위를 의미를 한다. 자, 그래서 경계구역은 여러분들 수신기에 붙어있는 지구 표시 등이 하나의 경계구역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더 이어서 자, 수신기란 자, 감지기나 발신기에서 발하는 우리 해당 방어구역에는 설치되어 있는 감지기도 있을 거고요. 감지기가 단선되면 동작하지 않을 거니까 수동으로 화재 사실을 전달하기 위한 발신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지기나 발신기에서 전달해진 화재 신호를 직접 또는 뒤에 보면 중계기를 통하여, 자, 우리 건물 규모가 조금 작으면요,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선의 접점 신호를 받아서 바로 오는 방식도 있을 수 있고, 좀 규모가 대규모, 중대규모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통신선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계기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감지기가 동작하면은 중계기가 먼저 받아서 중계기가 수신기로 통신 신호를 발하는, 이렇게 중계기를 통해서 수신하는 이런 방식이 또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중계기를 통하여 수신하여 화재의 발생을 표시 및 경보하는, 자, 감지기를 통해서 발신기를 통해서 들어온 신호를 이렇게 수신기에서 화재 표시 등, 지구 표시 등 또는 주경종, 지구경종이 나라랑 울리겠죠. 자, 표시 및 경보하는 장치가 뭐다? 자, 수신기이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이 정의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정확하게 잡아야 뒤에 본문을 읽어 가실 때 이해하는 부분들이 좀 더 쉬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계기란 한번 볼까요? 감지기, 발신기. 자, 감지기가 동작되거나 발신기가 동작되거나 중대규모, 대규모 건물에 있어서는 이 신호선을 수신기까지 일일이 끌어오면 너무나 많은 간선수가 발생되기 때문에 통신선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중계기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감지기, 발신기 또는 전기적인 접점 등에 의해 작동에 따른 신호를 받아서 이를 수신기에 전송하는 장치. 자, 이렇게 생겨져 있습니다. 자, 얘가 뭐예요? 수신기로 보내는 것을 우리가 중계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신선에 의한 신호를 전송하는 방식을 우리가 중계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4호의 감지기 볼까요? 화재가 발생되었을 때 연소 생성물이 있었겠죠? 자, 연소 생성물에는 열도 있고 연기 있고 또 불꽃도 있고 기타 가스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연소 생성물을 감지해서 수신기에 화재 신호를 발신하는 장치를 의미를 하더라. 자, 조금 큰 사진을 첨부해 놨는데, 자, 중계기 이런 타입도 있지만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제조사마다 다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신호선이 감지기로 연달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요것들이 다시 피드백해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감지기의 입력과 출력선에 같이 물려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중계기는 뭐예요? 수신기로 신호를 전달해 주겠죠. 자, 그 중에 감지기를 보고 있는 거. 자, 화재 발생 시 열을 감지하면 열 감지기, 연기를 감지하면 연기 감지기, 불꽃을 감지하면 불꽃 감지기를 설치하면 됩니다. 자, 5호의 발신기란 수동 누름 버튼, 저기 PT로 이렇게 그려놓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얘 까만 버튼을 손으로 누르면은 보통 2kg 정도의 힘을 가해서 눌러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수동 누름 버튼의 동작으로 화재 신호를 수신기에 발신하는 장치. 자, 감지기가 자동으로 감지를 해서 수신기에 알려주겠지만 감지기의 전원선이 단선되어 있으면은 감지기가 동작 안 할 수도 있을 거니까 수동으로도 화재 사실을 전달하기 위해서 수동 누름 버튼이라는 발신기를 설치해서, 자, 자동이 실패하면 수동으로 성공할 수 있게끔 페일세이프 개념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발신기라고 표현하고 있다. 자, 그래서 보면은 발신기 표시등이 있는데 평상시에는 소등되어져 있다가 발신기 누름 버튼을 꽉 누르게 되면요, 여기에 들어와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접점이 붙으면서 이렇게 빨갛게 LED 램프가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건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접점을 붙여주면서 수신기에 신호를 전달해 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수신기에서는 이 아랫부분에 표시등이 있다고 하면은 발신기 버튼이라고 해서 몇 층에 발신기가 동작했다, 수동 발신기가 동작했다 라고 해서 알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6호의 시각경보 장치란 화재 신호를 시각경보기에 전달하여 청각장애인에게, 자, 우리 주경종, 수신기 옆에 있는 경종을 주경종, 해당 경계구역에 있는 것을 우리가 지구경종이라고 하는데, 자, 불특정 다수인들이 근생이나 판매시설에 왔어요. 그 중에는 청각장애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경종 소리를 못 들을 거니까 화재 신호를 어떻게 시각경보기에 의해서 전달될 수 있도록 점멸 형태, 반짝반짝 이렇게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죠. 점멸 형태의 시각경보를 하는 것을 시각경보 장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7호의 거실이라고 해서 거주, 직무, 작업, 집회, 오락, 우리 기사시험이나 어떤 관리사 1차 시험에서도 꽤 많이 나오는 거죠. 정의 부분에서. 자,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는 거실이라고 해서 거실인 우리가 말하는 화재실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소에는 다 이렇게 감지기를 설치하고 시각경보기도 설치하고, 우리 시각경보기를 설치하는 대상은 달리 있었다는 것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박스 안에 있는 NFTC 기술 기준은 자, 위에 있는 성능 기준과 동일한 부분입니다. 다를 게 없다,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호, 7호까지 똑같다. 자, 제3조의 2 신호 처리 방식입니다. 화재 신호 및 상태 신호, 신호를 주고받는 그리고 수신기에 표시되는 신호들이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을 화재 신호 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합쳐서 송수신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1호부터 3호까지 세 가지가 되어 있다. 기술 기준도 성능 기준과 내용은 똑같고요. 아래에 있는 항목들의 기술 기준도 성능 기준과 똑같다. 자, 그래서 성능 기준만 하나 살펴보면, 자, 유선식, 무선식 둘을 합쳐놓은 유무선식이 있다. 일단 유선식은 당연히 선이 있는 식이죠. 화재 신호 등을 배선으로 송수신하는 방식이라고 해서, 자, 우리가 수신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물론 간선수가 7가닥 이상이겠지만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간다고 볼게요. 자, 발신기에 누른 버튼을 누르면은 접점이 붙으면서 수신기에 제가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했죠. 자, 이런 방식은 유선식. 우리 전원선이 배선되어 있는 방식을 유선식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선을 일일이 배선 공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발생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선을 없이 가는 무선식도 있다. 화재 신호 등을 전파에 의해 송수신하는 방식이 있다. 자, 감지기는 이런 감지기가 아니겠죠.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얘네가 보편적으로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배터리가 보통 내장되어 있는 타입일 겁니다. 자, 그래서 화재가 발생이 되면은 처음에는 LED가 이렇게 소등되어 있다가 감지가 되면 이렇게 점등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얘가 통신 신호를 이용해서 뭐예요? 무선으로 수신기에 화재가 났습니다 라고 방재실에 관계자가 근무하는 장소에 수신기의 신호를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화재가 났네, 화재 표시 등, 어디서 나서 지구 표시 등 이런 것들이 표현되겠죠. 그래서 수신기에 화재 신호를 알려주는데 무선으로 알려주는 방식이 무선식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보기 힘들 건데, 자, 전통 재래시장에 보면요, 기존의 건물 규모가 과거에 지어졌던 건물들이 많고 또 적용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법적 기준에 이런 재래시장에 각 호별로 장사하는 매장들이 있겠죠. 다 소규모일 겁니다. 그런 장소에 감지기를 요렇게 종류별로 설치를 해서 전원선을 기존에 있는 곳에다가 깔기가 어려우니까, 자, 무선에 감지기를 설치해서 감지가 동작되면 뭐예요? 수신기로 전달될 수 있도록 보통 전통 재래시장에 적용이 가능한 부분에 있습니다. 자, 일반 우리 하우징 건물에는, 일반적인 건물에는 아직은 적용하지 않고 있는 부분에 있습니다.
자, 3호에 보니까 유무선식 이 둘을 혼합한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뭐 발신기까지는 전원선을 연결을 하고요. 자, 여기에 뭐 중계기를 하나 두어서 여기 감지기가 동작되면 무선으로 신호를 받아서 중계기가 동작되면 뭐예요? 중계기에서 수신기로 전달될 수 있도록 유선과 무선을 이렇게 겸용해서 설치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을 의미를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제3조 정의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제4조 경계구역부터 자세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